자, 돌아, 이 녀석아. 돌아. 봤어?
응.
봤어, 봤어?
응.
봤어, 봤어?
응.
뱅글뱅글 도는 거 봤어?
응.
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DJI 미니 3 프로 드론을 꼭 닮은 짭퉁인 Z908 PRO 드론입니다. 38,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드론인데요. 토이 드론이라고 조금 무시했는데 hovering, 충돌 방지, 장애물 센서, 150도 카메라 회전, 자동 이착륙 기능과 플립까지 갖추고 있어서 360 고개 비행도 가능한 드론입니다. 큰 기대 없이 구매했는데 미쳐버린 성능에 깜짝 놀랐어요. 휴대할 수 있는 드론 가방도 주는데요. 드론 본체, 리모컨, 그리고 배터리, 프로펠러 두 쌍, 5핀 충전 케이블, 드라이브와 가드 프레임, 설명 매뉴얼이 들어져 있습니다. 가드 프레임은 프로펠러에 붙여주면 프로펠러를 보호해줍니다. 드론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익혀야 되는데요. 전원 버튼을 눌러서 드론을 켜줍니다. 무선 조종기와 드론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좌측 레버를 위 아래로 움직이면 연결이 됩니다. 드론의 자이로 센서를 교정하는 방법은 양쪽의 스틱을 벌려서 가만히 당겨주세요. 드론을 안정적으로 hovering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초보자들한테 유용한 드론의 이착륙 버튼은 버튼을 한번 누르면 드론이 떠오릅니다. 드론을 착륙시킬 때는 다시 한번 더 누르면 착륙합니다. 왼쪽 레버는 상승과 하강을 조정하고 오른쪽과 왼쪽을 밀면 회전합니다. 오른쪽 레버는 드론의 전진과 후진을 할 수 있고 오른쪽과 왼쪽으로 눌러 비행할 수 있습니다. IR 버튼을 누르면 드론이 충돌 방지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벽에 부딪히지 않고 드론이 조정을 해도 섭니다. Headless 모드 버튼입니다. 짧게 누르면 우측 레버로 드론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길게 누르면 리턴 홈인데 동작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세 교정을 하는 버튼으로 hovering이 불안전할 때 누르면 hovering을 할 수 있습니다. 길게 누르면 드론이 비상 정지합니다. 플립 버튼입니다. 짧게 누른 후에 우측 레버로 드론을 360도 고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각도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왼쪽 카메라가 아래로, 오른쪽을 누르면 위로 향하게끔 합니다. 다들 궁금해 하시겠지만 4만원 밖에 하지 않는 이 드론이 얼마나 잘 날 수 있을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실험으로 실내에서 테스트 해봤습니다.
초보자들한테 유용한 이착륙 버튼을 누르면은 드론은 알아서 실내에서 잘 납니다. 안정적인 hovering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체육관 같이 넓은 공간이 있으면 더 편하게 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충돌 방지 IR 버튼은 상당히 유용하더라고요. IR 버튼을 누르면 삐삐삐삐 소리가 나는데 드론이 벽에 부딪히려고 하더라도 부딪히지 않고 벽에서 멈춰섭니다. 그리고 실외에서 날리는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바람이 적게 부는 날도 있었지만 강하게 부는 날도 있었습니다.
자, 360도 플립.
바람이 세게 부는 날 날리면 어떨까요? 궁금해 하실 것 같으면 영상을 먼저 보시죠.
야, 돌아, 이 녀석아. 돌아. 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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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뱅글뱅글 도는 거 봤어? 야, 나한테 와, 빨리 와. 야, 바람에, 오, 야, 바람이 좀 불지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자, 좀 더 높이. 좀 더 높이. 최대 높이. 최대 높이. 최대 높이. 자, 한 바퀴 더 돌자. 자, 돈다, 돈다. 하나, 둘, 셋. 이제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오, 봤어, 봤어?
응, 응.
착륙, 착륙, 착륙. 야, 한 바퀴 돌았어. 야, 된다, 나름. 오, 야, 바람이 불어도 나름 돈다, 얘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근데 꼭 높이서만 놀아?
혹시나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돌아볼까?
응,
여기서 돌아볼게. 자, 돈다. 이 플립을 누르면 얘가, 봐봐. 갑자기 있다가, 돌아, 빨리! 돌아, 이 녀석아! 아니야, 멀리 가라, 멀리. 오, 봤지, 봤지, 봤지?
응, 응, 응.
뺑글 돌았지?
최대 높이로 높이면 얼마나 높이 올라갈까 궁금했는데 최대 높이까지는 올리지 못했고요. 원격 조종기 거리는 200m입니다. 정말 높이 올라갔는데 생각보다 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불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hovering을 좀 보여주지만 바람이 세게 불면 잘 조정이 되지 않습니다. 실내, 실외 중에서 실내가 더 적합한데 실외는 바람이 적게 불거나 좀 낮게 날아야 될 때 적당한 것 같습니다.
마치 짐벌 카메라를 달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짐벌 효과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위아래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나름의 4K라고 하는데 카메라는 4K dual 카메라입니다. 4K 픽셀에 120 광각과 하단에 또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는 라이트가 켜져서 밤에도 어느 위치인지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도 카메라가 있습니다. 컴퓨터로 옮겨서 영상을 봤는데 어느 정도 화질인지 직접 눈으로 보시죠. 근데 4K라고 했는데 4K는 아닌 것 같아요. FHD 화질인데 해상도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한다면 큰 기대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해상도의 카메라를 담는다고 생각하면 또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은 4만원 이하인데 구매할 때 꼭 추가 배터리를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배터리는 한 개당 18분 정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구매하시면 더 좋습니다. 전 배터리를 2개 구매했습니다. 앱 연동도 가능한데요. 앱을 이용해서 화면을 보면서 녹화되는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캡처할 수 있습니다. 앱 연동을 하면 Smart Follow, One Touch Return 등을 사용해 볼 수 있다고 했는데 모두 다 사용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매빅 프로 드론도 사용해 봤지만 11살짜리 딸아이와 같이 아빠의 취미생활로 가성비 드론으로 사용해 보면 어떨까 해서 부담 없이 구매를 했습니다. 실제로 생각했던 것보다는 잘 hovering이 되고 잘 나는 편이라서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찾아보면 드론을 날릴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날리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후기를 보면 실외에서 날리다가 바람이 불어서 먼 산으로 가서 찾아오지 못했다고 하는데 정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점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ndolson이었습니다.